하면 반장 하잖아.
셋골의 반장이었어?
응, 응.
큰 집 아저씨가?
인골, 셋골, 또 우리 동네 거기 시동네를 반장을 했었어.
큰 집 아저씨가?
응.
결혼하기 전에?
결혼하고 결혼하고 반장을 했는데 생전 지금 같은 이런 게나 있으면 참 얼마나 좋아.
하고.
나조 소리를 들은 게 얼마나 좋아.
어, 어.
그 이제 꼴짝에는 아무 소리도 못 듣고 한다고. 나조가 면에서 나왔대야.
음.
그래 면에서 나왔는데 참 그부락을 줬어.
어디다가, 그, 셋골에다가.
응, 우리를 줬어. 큰 집을 줬어.
어, 어.
큰 집을 줬는데 이제 원대 고모 나 이제 학상 고무 말짱 저녁에 그래 이제 그날이 장이요. 장인데 이제 그때가 출때요 참 겨울에는. 장인데 이제 할머니가 장에 가서 이제 고동이를 사왔던 게요.
음.
고동이를 사서 찢어준 게 이제 좀 잘 잡수게 좀 물이 잡수고 싶던가 봐 할아버지가.
음.
그래 이해성 많은 양반 같으면은 고개 사랑문학회에서 우리 부르는 것보다 내려와서 물 떠다 잡순 게 더 쉬워.
음.
그래 막 우리는 그 막 나조만 요렇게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요만 하더라 나조가.
어허허. 커?
요만이야.
음.
쪼만이야.
어.
요만이야. 그런데 막 이제 할머니 나 고모 뭐 순옥이 그때 경숙이는 없었어. 경숙이하고 순옥이하고는 대전 가서 있었어. 삼촌한테. 큰 집에 큰 어머니 뭐 큰 집 고모 말짱 고만 요렇게 뒤다보고 있는데 물떠오라고 고함을 질렀어도 못 알아들었던 게요.
음.
우리가. 이제 할아버지가 물 떠오라고 했는데 아유 못 알아듣고 이제 그냥 있었더니 아이 집에 와보니까 실컷 나조 소리 듣고 신기해 죽겠어. 뭐 저기서 소리가 나니께로. 아이 집에 와보니께로 아래 옷방 문을 다 띄서 어떡하고 웃고 이불도 웃고 그래요.
<laughs> 어.
그래도 며느리 방에는 못 뛰네 삐리더라고.
어머님 방에는?
응.
음.
아이 아랫방에 아랫방 문도 없고 지하 문도 없고 이불도 없고 그래요.
음.
아유 그래가지고 이제 그지는 막 덜덜 떨리고 뭐다 막 걱정이잖아.
뭘 떠오라니까 어디 가서 아무 개미새끼들 하나도 없어서 물을 못 얻어먹었다고 그러셔. 아이고 제가 못 알아들어서 그래요. 잘 못 알아들었어요. 그래. 그래서 이제 문을 그냥 이제 원댕이 고모 나 할머니 아버지는 군인 갔으니까.
응.
그래서 이제 멜짝 다섯 식구가 나 자는 데서 잤지.
<laughs>
이게 거기 문을 못 뛰내비리게로 차마 며느리 방에는 못 뛰내비리더라고.
응.
그래서 그냥 자서 이제 혼나기만 짜더라 혼나고 이제 그냥 방은.
할아버지가 떼어낸 거야?
그럼.
떼어갖고 어디로 간 거야?
그래서 얘기를 들어봐. 그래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이튿날 아침에 해줘 갖다 드리고 이제 말짱 우리 방에만 이렇게 앉았었어.
응, 응.
못 있어야지 동지섰다는데 추운데.
아, 좋은데.
말짱 이제 며느리 방에만 오게 오게 앉았는데.
웃방이네, 웃방.
웃방.
응,
머리방이요 웃방도.
어,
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이튿날 날 저녁에 이제 가보니까로 그 할아버지 주무시는 그 건치막 뒤에다가 문을 갖다 거기다 세워놨더라고.
어, 응.
걔 내가 그래도 왜 아버님 이렇게 하시죠? 그 소리도 못하고 우리가 잘못해서로 갖다 달고. 지금은 이불이나 셌지. 에이구 이불도 왜 이렇게 귀야. 그런데 문은 달아놨는데 이불이 있어야지. 할머니.
이분은 방 안으로 갖고 들어가 버린 거야?
그래 없어졌어.
음.
며칠 돼도 못 찾아.
물어보지, 할아버지한테.
뭐 어떻게 물어봐. 잘못해놓고 우리가 잘못했는데. 물을 안 떠다 줘서 그런 난리가 났는데 물만 갖다 대있으면 안 그렇잖아.
아니, 그 할아버지 방, 그 저기, 방 앞에가 또랑인데, <laughs> 거기서 퍼 드시면 되는데 왜?
그러니까 고가 더 거쳐와 아내가 더 거쳐와.
그러니까 또랑을 건너와야,
다리를 건너와야죠. 뭐.
근데 또랑, 할아버지 그 사랑방 또, 바로 앞에가 또랑이라 그 물 먹고 자랐는데 왜?
또랑이요. 그래서 이제 아유 아랫말로 이제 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대서 됐어.
음,
한 대서 됐는데 아랫말을 갔다 오다가 내가 이렇게 바라보니까 다리 밑에 모래가 들어앉았네 이불이.
이불을.
어.
<laughs>
근데 그때 할머니 뭘로 덮고 잤는가 나 그거 기억이 안 나네.
그러니 그거 막 할머니 시집 올 때 한 이불 그 시커먼 걸로 한 건데 그 큰 것이 물이 들어앉았는데 그거 어떻게야.
그 선비의 어떤 그 순간적인 재치, 위기 대처 능력, 아마 이런 걸로
그래서 이제
얘기도 안 해, 할아버지는.
안 하지. 그래서 이제 그걸 그냥 돌멩이다가 이제 건져 널었어 내가.
음,
그거를 이제 할머니하고 둘이 건져 널었던데.
음.
그래 건져서 이제 그 해는 못 덮었더라고. 물에 있어 뭐 겨울 내 어떻게 하고 말라. 그래가지고 이제 봄에 말려가지고 뜯어서 갖다 탓으로 그래 이불을 만들었어 봄에.
다시 켜서
이제 그 이제 그거를 이제 말리가지고 지 뜯어가지고 이제 그때는 이 속에 타는 데가 있었어.
명미 이불이라.
그래서 이제 그걸 속회를 타다가 이불을 만들어서 참 그 해는 못 덮고 그 이듬해부터 덮었는데 아이고 우리 아버님한테 한두 번 혼난 게 아니야.
그것만 좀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
맨날 혼났어, 맨날 혼나.
세종대왕님을 우리가 이제 교과서, 영화, 다큐, 책, 심지어는 예능을 통해서 정말 많이 우리가 만났거든요.
그래 아이고, 아이고 나 산 생각을 하면 뭐 세월 말도 수백 걸 맡겨.
근데 우리가 세종을 잘 안다고 생각을 했지만 우리가 잘 알지만 몰랐던 이야기가 아직도 너무 너무 많아요.
그래가지고 이제 그 저 이 버리밭도 꽹이로 곱게 잘 덮어야지. 잘못 덮으면 또 막 비락이나.
선을 넘는 아이들과
근데 할아버지 일도 안 하면서 왜 이렇게 성질만 부렸어?
일 안 해도 거기다 또 만나 오늘 나간다 내일 나간다 또 나간다 소리는 아니야. 나간다고 두루매기 꾸매라 뭐 해라 그런 소리는 또 잘하셔.
왜 나간다고?
모르지.
공당으로 마무리할까요?
그래.
공당으로.
한.